당신이 운동을 더 할때 더 적은 양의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것을 발견한 새로운 연구. 당신이 운동을 더 할때 더 적은 양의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것을 발견한 새로운 연구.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신체 활동에는 에너지 소비의 한도가 있다고 한다. 이러한 한도는 운동 강도에 따라 증가하지는 않는다. 강렬한 운동법이라고 해서 당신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이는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신체가 어떠한 활동에도 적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적어도 최근 연구에서는 이러한 주장을 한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데 오랜 시간을 보낸다. 이는 사람들이 항상 운동 강도가 높을수록 더 많은 칼로리가 연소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신체 활동이 건강하고 안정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결정적인 요인이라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운동의 강도가 극심하다고 해서 당신의 생각만큼 효과적이지는 않다. 이는 허먼 본저가 주장하는 최근 연구의 결과이다. 본저는 뉴욕 대학교의 연구원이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고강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중간 강도로 운동을 하는 사람들과 같은 칼로리를 소모한다고 주장한다. 그 결과는 Current Biology 저널에서 발표되었다. 이 저널에서는 신체 활동에는 에너지 소비 한도가 있다고 한다. 이러한 한도는 운동 강도에 따라 증가되지 않는다. 이는 인간의 몸이 변화에 쉽게 적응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 이렇게 하면 신체는 적절한 에너지 수치를 조절하고 유지할 수 있다. 연구 2010년 여름, 허먼 본저 연구원은 아프리카에 남은 마지막 사냥꾼 및 수집가인 하드자들과의 흥미로운 만남을 가졌다. 이 경험의 일환을 이용해 그는 이 사람들의 에너지 사용법에 대해 연구하는 데 헌신했다. 결국 그들은 매일 6마일 이상 걷기를 했다.
또한 일상생활의 여러 종류에서 자신의 육체적 능력을 사용했다. 본저는 30명의 남성과 여성 그룹을 선택했다. 그는 그들에게 수소 및 산소 원소가 섞은 물을 마시기를 요구했다. 이 원소들이 흡수된 후 그는 봉사자들이 소변에서 원자들을 관찰했다. 그는 이들을 에너지 사용량을 결정하는 데 사용했다. 에너지 적응 상식 밖으로 그는 이 사람들이 더 많은 칼로리를 연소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결국 그들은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좌식 생활을 하는 사람들보다는 더 활동적이었다. 놀라운 점은 그 차이가 아주 근소하거나 거의 없다는 것이었다. 이는 하드자들의 신체가 이러한 삶의 방식에 적응을 했기 때문이다. 또한 도시 인구와 유사한 에너지 유형을 가지고 있었다. 이러한 첫 번째 연구 결과는 2012년 PLOS ONE 저널에서 발표되었다. 이 데이터는 다른 연구를 위한 에피타이저가 되었다. 에너지와 비만. 본저의 다음 연구는 Current Biology 저널에 실렸다. 또한 본저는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 사용되는 전략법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 사람이기도 하다. 전략법에서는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서는 고강도 에너지 운동으로 더 많은 에너지를 연소시켜야 한다고 가정했다. 그러나 과체중 및 비만 환자의 대부분은 이 전략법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이전에 본저와 그의 연구팀은 일주일간 300명의 남성 및 여성의 데이터를 사용했다. 그는 그들의 운동 수치와 식단에 대해 측정했다. 이 분석에서 그는 초기 단계에서 신체 활동과 에너지 소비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관찰한다. 그러나 운동량이나 강도가 증가해도 에너지 소비량은 안정화되었다. 그 다음 일정한 양만 데울 수 있다.
그는 또한 사람의 체지방 비율이 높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사실 역시 알아냈다. 운동의 이점 분석 연구원은 운동의 이점에 대해 언급할 때 자신의 결과가 혼란의 원인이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우리는 운동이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이 연구는 이러한 메시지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덧붙여서 그러나 또한 우리는 식단에 주의를 기울여야만 한다 라고 주장했다. 운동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식단에 주의한다면 훨씬 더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는 이렇게 중요한 측면에 대해 분명히 남겼다. 또한 그는 지금 당장은 연구에 참여한 봉사자들의 생활 습관에 대해 자세한 데이터가 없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그는 적당한 운동이 하루에 한 마일에서 2마일 정도를 빠른 속도로 걷는 것 역시 포함될 수 있다고 말한다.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은 하루에 단 몇 분만 투자하면 된다는 뜻을 의미한다. 이 외에도 저자들은 신체 활동 증가에 반응하여 신체가 에너지 소비량을 어떻게 균형을 맞추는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새로운 연구를 시작하고자 한다. 이를 위해 그들은 인간의 몸이 활동의 변화에 반응하는 방식에 대해 연구하고자 한다. 예를 들어 그들은 면역체계 또는 생식기관에 대해 연구를 할지 모른다. 이것은 육체적인 요구에 적응하는 신체의 과정 역시 설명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더 흥미로운 조사에 귀를 기울여 보자.